2022년 12월 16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장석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주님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는 수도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회를 주신다고 말씀하신 일을 감사함을 간증하려 합니다. 남편의 누님이 마음의 병이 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부터 누님 댁을 매주 찾아가 기도를 해드리는 일과 예수님을 전하는 일들을 계속하면서 저희 부부가 집에 찾아가면 찬바람이 쌩쌩 불도록 콧방귀를 뀌며 자리를 피하시던 시누이 남편께서 마음의 문을 여시는 기회를 주님께서 역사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에 대한 말조차도 하지 못하게 하고 80평생 외골수 고집만으로 살아오며 믿음은 자신을 믿는 것 외에는 믿을 것이 없다고 주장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니 나이가 들어가며 삶의 의욕이 떨어지다 보니 얼마 전부터 식사는 전혀 하지 않고 지금은 소주를 생명수처럼 들이마시며 계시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씩 몸도 쇠약해지시고 기억도 흐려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땅에 삶이 얼마나 남았을까 하는 걱정이 내 마음에 자리 잡아 항상 뵐 때마다 마음이 아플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주님은 이분들에게 복음을 나누고 싶은 마음을 강하게 주셔서 찾아가 자주 뵙기를 청했더니 쉽게 받아주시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되니 우리는 누님 댁을 주말마다 찾아뵈면서 기도를 해드리는 시간을 시작하게 되었고 대화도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찾아가 기도해드리고 오면 그날은 술도 덜 드시고 담배가 떨어진 지가 3일이 지나도 담배 살 생각도 하지 않는 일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누님은 우리가 전하는 말씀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누님 부부에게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니 기쁨과 찬양이 절로 나왔습니다. 이전에 목사님을 통해 주님이 말씀하시던 살아있는 동안 수도 없이 돌아올 기회를 주신다는 말씀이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지난주에는 남편은 매형한테 매주 전하던 복음을 반복 전하면서 끝부분에 가서는 남편은 매형에게 오늘은 제가 하는 기도를 따라해 보실래요? 하니 그러자 하시더군요. 기도를 시작하니 또박또박 기도를 따라하시고 마지막에는 아멘까지 따라하면서 영접 기도를 함으로 주님의 자녀됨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부부에게는 이 땅에서 금은보화를 가진들 한 영혼이 주님의 자녀되는 것보다 더 기쁘겠습니까? 이 무엇보다 기쁘고 감사한 일이 어디 있을까요? 할렐루야, 아멘. 저희 부부는 돌아오면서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주님께서 매형 10년 가운데 역사하시는 은혜를 주셔서 주님을 영접하는 믿음을 주신 것에 감사했습니다. 주님은 끝까지 돌아올 기회를 주시면서 기다리는 분이시란 것이 더 확연해집니다. 예배 때마다 항상 말씀 서두에 목사님을 통해 전해주시는 말씀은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남편 누님네 가정을 보면서 더 확신하게 됩니다. 저희 부부도 주님의 무한한 사랑 속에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 것에 감사할 뿐입니다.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내 안에 화목을 이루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요 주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에녹처럼 동행하면서 하늘 뜻이 우리를 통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길 또 기도하고 또 기대하게 됩니다. 지난 한 해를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이 순간도 말씀으로 순종하면서 기도로 주님께 굴복합니다.